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청초호입니다. 삼치 낚시를 좀 영상을 찍으러 나왔는데 벌써 낚시를 끝나고 들어왔네요. 자, 고기 잡아놓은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치가 오늘은 어제보다 많이 나오지 않았답니다. 한 10마리 안팎인 것 같아요. 9마리? 9마리를 잡았다고 하네요. 자, 옆으로 청초에도 낚시들을 쭉 하시는데요. 여기서도 학꽁치가 나오고 전갱이 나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 예. 오늘은 사이즈가 좀 큰 것들이 나왔습니다. 물론 작은 것도 있지만, 예, 큰 걸 잡아 갖고 왔네요. 자, 청초에서 낚시들 열심히 하시는데요. 청호동 방파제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늦은 것 같아요. 일찍 나오려고 마음 먹었는데 집에서 민기적 민기적 되다가 늦었는데 벌써 낚시가 끝났네요. 방파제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주말이라서 그런지 일찍부터 많은 분들이 낚시를 오셨네요. 지금 시간이 8시 40분입니다. 8시 40분인데요. 아침 일찍부터 많은 분들이 오셨고요. 오늘 날씨는요, 전국적으로 비가 온다 그랬는데 비가 오지는 않습니다. 날씨가 좋습니다. 그러고 파도는 아주 잔잔합니다. 요새 며칠 파도가 많이 높았었는데요. 오늘은 파도가 아주 잔잔합니다. 자, 안쪽으로도 많은 분들이 붙어 있고요. 애양 쪽으로도 많은 분들이 지금 계시는데요. 아, 여기 분은 고기 잡은 걸 손질을 하시네요. 와, 삼치를 엄청 잡으셨네.
와, 손질을 하고 계시는데요. 자, 삼치도 많이 잡으셨고요. 고등어도 손질을 하고 계시네요. 자, 통으로 하나 그득 잡고, 자, 머리는 전부 이렇게 다듬었습니다. 아, 엄청 많이 잡으셨네요. 또 통 안에도 있고요. 네, 많이 잡으셨네요. 애항으로 나왔습니다. 애항으로 나왔는데요. 늦었습니다. 청호동은 해가 뜨기 전에 많이 나오고요. 해가 뜨면 잘 안 나오고요. 낙산항에는 좀 늦은 시간, 오후 시간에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각 낚시터마다 조금 특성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저기 한 마리 올라오나요? 저기 분이 한 마리 멀어서 어떤 고기인지 모르겠습니다. 지금은 고기를 잡아 놓은 걸 확인해 볼 수밖에 없습니다. 안 나온 시간이 돼 갖고요. 늦었습니다. 자, 이쪽으로도 많이 빠졌네요. 동명항에서도 삼치 낚시를 하고 있는데요. 이쪽 모퉁이에는 잘 안 보이고요. 이 안쪽 너머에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동명항 내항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고도가 좀 나왔는데요. 오늘 상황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예, 이 자리에 꽤 많은 분들이 낚시를 하시는 것 같아요. 자, 청호동에는 이제 피딩 타임이 끝난 것 같아요. 삼치 낚시는 피딩 타임이 끝난 것 같고, 내항 쪽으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항 쪽에서도 저 끝쪽으로는 루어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자, 이쪽으로는 찌 낚시들을 하는데 찌 낚시는 아직 시간이 좀 이른 것 같아요. 낚싯배도 출항을 하고 있습니다. 동명항인데요. 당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당겼는데 초점이 안 잡히네요. 여기가 돌출된 부분입니다. 아직 많은 분들은 안 계시고요. 몇 분이 안 계시는 것 같아요. 2층으로는 동명항에도 삼치낚시 오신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사람들이 좀 보입니다. 오늘 주말인데요. 비가 온다 그랬는데 예보가 있었는데 전국적으로 비가 온다 그랬는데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날씨가 그동안 서늘했었는데요. 아침 저녁으로 좀 쌀쌀한 기분이 있었는데 오늘은 아주 따뜻할 것 같습니다. 파도도 낚시하기 아주 좋게 잔잔합니다. 자, 여기 부분도 낚시하는 분들이 평상시에 많은데 오늘은 아직 자리가 비어 있습니다.
자, 방파제 이쪽에도 많은 분들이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 자리가 없어 가지고요, 이쪽으로 나오신 것 같아요. 가끔씩 내항으로도 고기가 들어오는데 오늘은 지금 시간이 늦어서 그런지 별로인 것 같습니다. 자, 요즘 동해안 어디를 가도 낚시를, 삼치낚시는 하실 수 있으니까 한 곳에 몰리지 마시고요. 주민들이 몰리는 걸 싫어하는 것 같아요. <laughs> 여기저기 다니시면 엔간한 데는 다 삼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시간대만 잘 맞추면 삼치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 저기 히트 뭐가 올라오고 있네요. 아, 예. 감성돔 같습니다. 감성돔. 자, 여기 분은 아침 일찍부터 철수를 하시는 것 같아요. 철수.
하나 찌를 서 내려도 돼, 안에.
자, 예, 꽤 큼직하네요.
어? 어.
자, 이상 영상 마무리하고요. 다른 곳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